저도 이 자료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티몬을 월간 사용하는 사람들이 팔백삼십만 명, 거래액이 육 점 구 조나 된대요. 이 대금을 판매업자한테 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두 달이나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돌려주고. 지금 미정산 금액이 일조 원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걸 지금 도대체 어디다 썼냐 이거죠. 온라인 시장도 결국엔 한두 개 업체가 저는 결국 이번에 위메프 사건이 더 그걸 촉발시켜 버릴 것 같아요.
음. 네, 네.
결국 한두 개 업체로 더 쏠림이 심해진다.
매일같이 느껴지는 지식갈증 경제살롱에서 지식 한 잔 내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경제살롱의 진행자 배우 박재민입니다. 오늘은 어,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아마 나눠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진지한 분석을 함께해 주실 엘에스증권의 염블리 염승환 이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최근에 뉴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던 티메프 사태가 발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 티몬과 위메프 정산 지연 사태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어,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사태에 대한 설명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좀 저도 사실 티몬 위메프 안 쓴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잘 모르고 있었는데 어째 이번 사건 터지고 나서 생각보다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렇죠.
굉장히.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자료를 가져왔는데 티몬을 월간 사용하는 사람들이 팔백삼십만 명, 위메프가 칠백칠십만 명이 꽤 많아요.
와, 그렇구나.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여기 큐텐 그룹이 이걸 갖고 있잖아요. 인수를 했는데 여기 전자상거래 거래액이 육 점 구 조나 된대요.
네.
그러니까 결코 이게 적은 수치가 아니에요.
와.
저도 이 자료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아, 몰랐네요.
예.
네.
그리고 입점 판매사가 육만 개나 되니까 이제 사태가 일파만파인데, 근데 이게 결국엔 요 그림만 이해하시면 이 사태가 어떻게 발생한지 명확하게 그림이 그려지실 텐데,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들면 티몬에서, 티몬이 이제 그거죠.
네. 네.
할인 판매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가방을 뭐 예를 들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다.
음.
그러면 당연히 싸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죠? 계산을 현금 주고는 안 하죠.
음.
다 카드 결제하죠.
그렇죠.
그래서 카드로 이렇게 결제를 하면, 근데 이게 우리는 결제 대금을 한 달 후에 주죠.
네.
바로 주는 게 아니죠. 내가 오늘 결제하고 카드 대금은 내일 주진 않고 보통 한 달 후에 이제 신용카드사에 주는데, 예를 하나 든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
이 신용카드사가 아직 우리한테 돈을 못 받았죠.
네. 네, 네.
결제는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판매업자한테는 누군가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줘야죠.
예, 근데 이거를 대행해주는 업체가 지급결제 대행해주는 피지사라는 게 있어요.
아, 아, 아.
이, 이걸 이제 피지라 그래요.
네.
그래서 카드사가 피지사를 믿고 돈을 먼저 선결제를 해줘요.
음. 그렇죠.
먼저 줘요.
그렇죠.
이 가방에 대한 대금을 피지사에 넘겨줍니다. 먼저.
네.
그럼 이 피지사는 티몬이라는 예를 들면 가맹점에 이 돈을 돌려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이 기간이 한 이, 삼 일밖에 안 걸린대요. 이, 삼 일 안에 그럼 티몬은 가져가죠.
어. 네.
근데 이번에 티몬은 제가 그때 기사 보니까 이 피지 사업까지 같이 한대요.
이거를 같이 그냥 자체 내재화를 했나 보더라고요.
아.
물론 피씨사도 이용을 하는 거는 같은데 이렇게 내재화한 경우도 있어서, 그럼 아예 뭐 카드사에서 그냥 이걸 받아서 그럼 어떡하죠?
네네네. 네. 음.
현금을 갖고 있겠죠.
네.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 대금을 가방을 판매한 판매업자한테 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제품을 판냐는 판매자한테 가야죠.
파, 가야죠.
네.
가야 되는데 이거를 저도 이번에 알아보니까 좀 놀랬던 게 두 달이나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돌려주고. 한 달 후에는 이제 우리가 이 그래프처럼 우리는 결제를 하죠.
네.
그럼 카드사 받아가겠죠.
네. 그렇죠.
그럼 끝났죠.
네.
근데 여기에 돈이 일단 묶여 있는 거예요.
네.
이 자금들이 묶여 있는데 그 기사 보니까 티몬은 거래한 달의 말일에 사십 일 이내에 지급을 하고, 사십 일이면 얼마죠?
네. 아.
한 달 좀 넘.
한 달 반 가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위메프는 두 달하고도 칠 일, 두 달 후에 칠 일 날 아마 주는 것 같아요.
오. 네.
날짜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거의 한 칠십 일 가까이 갖고 있네요.
예. 근데 네이버는 보니까 물론 네이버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네이버는 삼 일 후에 바로 지급을 해준대요.
네. 어, 네네네.
그러니까 이 판매 소상공인 분들한테 네이버는 삼 일 후에 주는데 여기는 이제 한 두 달 동안 갖고 있던 거죠. 근데 오월에 터졌던 것 같아요.
어.
일이 오월, 유월 더했더니 이게 일조 정도 되는 거죠.
네. 음.
돌려줘야 될 게.
네.
그러니까 이분들 지금 미정산 금액이 일조 원이란 건 이분들이 받아야 할 돈이 지금 일조인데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일 조가 지금 없는 거죠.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지금 도대체 어디다 썼냐 이거죠.
아. 어, 그 돈이 다 어디로 증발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요걸 또 밝혀내야 되고, 또 한 가지가 구영배 대표가 큐익스프레스인가요?
네.
그 회사가 이제 물류회사예요.
네네.
이걸 나스닥에 상장시키려고 했는데 그럼 거, 이 물류가 많아야죠.
네.
그러니까 티몬 거래액이 늘어나면, 위메프 거래액이 늘어나면 당연히 물류는 자동으로 늘어나죠.
그렇죠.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하면 할수록 거래액은 늘 거고, 그럼 큐익스프레스 실적은 엄청 좋아지겠죠.
음. 좋게 나오고.
그럼 나스닥 상장하기 쉬워지게.
쉬워지고.
예, 그런 계산이었던 것 같아요. 두 달간이나 이 자금을 돌려주지 않고 묶여, 이게, 이게 뭐 사실은 제도가 또 그렇게 돼, 뭐 그렇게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업체마다 좀 다르니까 명확하게 규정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뭐, 뭐 어떤 플랫폼은 뭐 다음 날 주기도 하지만 어떤 플랫폼은 두 달, 석 달 후에 돌려주니까.
음. 아, 어쨌거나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기일 정도는 아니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몇, 마땅하게 정확하게 뭐, 야, 몇 달 후에 너네 돌려줘, 이런 게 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이거 갖고 있었고, 아, 소상공인도 이걸 아니까 기다리고 있었겠죠.
네네네. 아. 네.
아, 우리는 이날 날짜에 받는 거다.
음, 음.
근데 안 들어온 거죠, 돈이 갑자기.
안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네.
그게 이제 한두 명이 아니었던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지금까지도 안 들어오니까 이제 이 소상공인분들은 정말 지금 힘든 상황으로. 왜냐면 이게 자기 직원들 돈도 줘야 되는데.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이 이렇게 지금 펼, 이 구조 때문에 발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티몬이라고 하는 또는 위메프라고 하는 플랫폼을 믿고 물건을 만들어서 팔았던 분들, 그리고 그런 플랫폼을 믿고 물건을 샀던 분들, 어쨌거나 지금 뭐 모두가 다 피해를 입는 상황이 발생했고, 제가 그 헌혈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헌혈을 많이 하는데 이제 대한적십자사의 직원분하고 이번 지난주였어요. 한 일주일 전쯤에 이제 얘기를 하다가 아, 저 회사 내부에 좀 그 일이 생겨서 저희가 좀 어렵습니다.
네. 음.
요즘 최근에 좀 뭐 일이 많습니다. 아, 무슨 일 생겼어요?
네.
하니까 헌혈을 하면 상품권을 줘요.
아, 예, 맞아요.
근데 이 상품권을 대한적십자사가 보니까 이 업체를 통해서 몇십억 원어치를 미리 구매를 해서 헌혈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 구조였는데 이게 지금 그게 완전히 깨져버린 거죠.
음.
그래서 뭐 한 수십억 정도의 손해가 났다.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파만파 우리 사회에 지금 피해가 좀 커지고 있는 규모입니다. 어쨌거나 이 자리를 빌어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 조속한 좀 회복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네.
결국은 이런 사건을 계기로 빌라왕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신뢰도 있는 곳을 더 찾아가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신뢰도가 있는 플랫폼만 이용하게 되는, 결국은 이 기득권이 더 세지고 독점 구조가 좀 생길 수도 있는 이런 위험성으로 번질 수도 있을까요?
예. 사실 그 서울 아파트 가격 오른 이유 중에 하나로 이제 전세 사기, 그걸 많이들 거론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엔 서울 아파트밖에 믿을 게 없다.
빌라를 안 가는 거죠.
예.
오피스텔하고.
그러니까 더 쏠려버리는 거죠.
네.
근데 이것도 약간 비슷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소상공인도 많이 다치셨고, 그러면 요, 이런 만약에 신뢰가 없거나 이런 이제 그 너무 할인 판매를 많이 한다거나 이렇게 내가 믿을 수 없는 사이트는 더 이상 안 쓰려고 그러겠죠.
아. 네. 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팔면 뭐예요?
음.
돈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으면, 예, 그러면 인지도 있고 현금으로 좋은 쪽으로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믿을 수가 없는데 이제 그러면. 음. 네.
그러니까 이거 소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소비자분들도 이제 환불은 좀 많이들 받으셨지만 이제 할인만 한다고 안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 그렇군요.
할인만 해도 어유 할인한다고 이게 샀는데 내, 내가 준 돈을 다 난 물건도 못 받고 막 이럴 수도 있겠다.
네. 음. 음. 네.
막 이럴 수도 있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은 정말 검증된 회사로만 집중할 수밖에 없는.
네. 음.
그래서 결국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큰 회사가 쿠팡이잖아요.
네. 네.
쿠팡이나 아니면 네이버나 쓱닷컴 뭐 이런데 이렇게 다 누가 봐도 여기는 뭐 회사가 단단하다고 좀 보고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더 쏠릴 가능성은, 그러니까 마치 서울 아파트처럼 이렇게 약간 전자상거래 시장에도 뭔가의 하나의 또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좀 높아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이버. 네. 네. 음. 네. 음. 전자상거래 시장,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쨌거나 뭐 코로나를 기점으로 또 많이 커지기도 했고, 뭐 전 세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또 빠르게 컸던 시장이기도 한데요. 한 전자상거래 시장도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이 온라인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나요?
네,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소매 판매 시장인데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나왔던 자료인데요. 이제 통계청 자료를 좀 빌려서 한번 그림을 그려본 거고, 지금 보면 요게 요 파란색이 우리나라 전체 소매 판매 증가율이에요.
네네. 음.
증가 안 하죠. 사실상 올해 지금 현재까지는 영 퍼센트 성장이에요.
아, 그렇군요.
막대기가 너무 낮죠. 근데 이건 뭐냐면 이 주황색 선은 전자상거래만 따로 뺀 거예요.
네네네. 네.
확실히 성장만. 이때 아시죠? 코로나 때 엄청난 성. 그때 뭐 밖에 안 나가니.
아, 그렇죠.
근데 그 후로 전자상거래도 안 좋아졌던 게 성장률이 꺾여버린 거야. 근데 다시 터닝하고 있어요.
네. 오, 그러네요.
그죠? 그러니까 전자상거래 쪽은 어쨌든 소매 판매는 전체적으로 좀 정체돼 있지만 어쨌든 전자상거래 쪽은 지금 성장하고 있고 침투율도 거의 절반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성장을 꾸준히 좀 해주고 있고, 거기다가 요 밑에 있는 게 뭐냐면 우리 그 지금 근데 전자상거래 중에서 제일 성장률이 클 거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신선식품 같아요.
아, 그렇죠.
신선식품은 침투율이 아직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아직은 좀 낮은 상태죠.
아하.
그래서 온라인 식품 침투율이 낮으니까.
네.
그래서 아직도 사람 많은 분들은 저기 마트 가서 많이 물건 구매해 오잖아요.
그렇죠.
신선식품은. 근데, 근데 요즘에 트렌드는 어쨌든 그래도 그 간간히 이렇게 식품도 뭐 마켓컬리나 쓱닷컴이나 쿠팡 같은 데서 구매하신 분들도, 저도 이제 아파트 사니까 보면 아침에 막 그런 그 뭐 컬리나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네네. 네네네.
신선식품 그런 게 있는 집들도 보이는데, 근데 아직은 그게 대중화까지는 안 됐어요.
맞아요. 음, 음, 음.
그 얘기는 뭐죠? 더 성장할 수 있는 룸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 소매 판매 시장은 정체됐지만 전자상거래 그 중에서도 신선식품이 좀 성장할 룸이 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 신선식품만큼은 마트를 직접 가서 내가 직접 골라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보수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아직은 침투율이 좀 낮고 반대로 얘기하면 아직까지 성장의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상거래 양대 산맥은 아무래도 쿠팡과 네이버 이 두 곳이 지금 이끌고 있는 거죠.
음. 음. 그죠. 쿠팡과 네이버죠. 근데 약간 둘은 성격이 좀 다른 게, 쿠팡은 직매입을 좀 많이 해요.
음.
자기가 직접 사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입을 먼저 한 다음에, 그러니까 총알 배송이 가능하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냥 대기하고 있다가 주문 딱 클릭하면 그냥 바로.
새벽에 그냥. 네. 참 대단해요.
예. 근데 네이버는 그렇게까지 하기가 만만치 않은 게 중개죠, 중개.
네. 그 중개업이죠. 네.
예, 그러니까 직접 매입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번 건너뛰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약간 성격은 다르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이제 양대 플랫폼이라고 저는 좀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온라인 판매 성장률이 지금 여기도 나와 있지만 전자상거래 평균 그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일반 소매 판매보다는 두 배 정도 더 높게 나올 거니까 좋을 수밖에 없고, 배달 제외한 식품 카테고리의 침투율이 아까 이십삼 퍼센트 그랬잖아요.
음. 네, 네. 오, 네. 네.
이게 사실은 몇 년 전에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성장률이 급격하게 좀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하나의 변화가 뭐냐면 서로 출혈 경쟁 정말 많이 했어요.
오. 네. 음. 아, 그럼요.
예, 막 이제 너 죽고 나 죽고 하자 막 이러면서 정말 막 피 터지게 마케팅도 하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재편됐죠.
네.
예, 여러분도 아마 쓰시는 것만 쓰실 거예요 지금.
그렇죠.
<laughs> 이제 어, 예, 예, 춘추전국 시대는 좀 끝나가고 이제 삼국지 시대가 좀 펼쳐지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런 온라인 상거래 업체들한테는 좋아요.
혼란스러운 시기가 좀 있었어요. 네. 맞아요. 음.
이젠 지출을 줄일 수가 있어요.
음.
옛날엔 출혈 경쟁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줄일 수 있고, 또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지금은 뭐가 좀 중요하냐면 lock-in 효과가 좀 중요하거든요.
락인. 네.
뭐죠? 이제 집토끼를 잡아야 돼요. 이 사람이 나가면 안 돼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멤버십을 하죠.
아.
그래서 네이버도 멤버십 있고 다 있죠 요즘에 플랫폼.
그렇죠. 구독을 시키죠, 계속.
예, 구독을. 근데 처음엔 싸게 해요.
네.
근데 이 구독에다가 뭘 붙여줍니다.
계속 뭐가 생겨요.
예, 저도 사실 네이버랑 지금 쿠팡 다 쓰거든요, 멤버십.
<laughs> 네, 네.
근데 네이버도 티빙하고 연결돼 있고 몇 가지 주더라고요, 이렇게.
음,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쿠팡은 쿠팡 플레이 주고.
가격을 좀 올리는 대신에 이것저것 다 껴주죠.
예, 예. 그러면 그걸 이용하다 보면요, 이제 나 이게 이걸 쓰는 혜택이 더 크다 보니까 그래서 나갈 수가 없는데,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가격을 또 계속 올려요.
음, 음, 음.
멤버십 가격.
음, 음, 음.
그래도 못 나가요. 그거 이상의 효용이 있다고 생각하면 나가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걸 포기하면 대안이 없어요.
네. 그러니깐요.
마땅한 뭘, 그러니까 만약에 대안이 있으면 가격 올리는 순간 플랫폼이 휘청이는데, 그러니까 이 쿠팡이나 네이버도 이걸 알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계속해서 하면, 근데 멤버십 가격을 조금만 올려도요, 그냥 그대로 매출이 다 이익으로 잡힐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비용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죠? 그대로 순수익으로 잡히니까.
그죠. 가격만 올린 거니까.
예. 그러니까 이 점유율 경쟁이 끝난 순간 전자상거래 선도 업체들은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구조 자체가.
네.
지금, 예.
아, 그렇다면 이번에 티메프 사태를 통해서 어찌 보면 저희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어떤 양상들이 더 가속화될 수도 있겠다, 이런 좀 뭐 예상도 가능해지는데, 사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런 네이버나 쿠팡 같은 체제를 위협할 수 있는 것은 사실 또 중국 이커머스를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네.
뭐 테무라든지 뭐 알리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계속 진출하고 있는데, 또 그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계속 품질 논란도 있고 또 어떤 발암물질 논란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또 뭐 찻잔 속 태풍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나 커머스가 정말 광풍이었죠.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정말 사람들이 많이 쓰기 시작을 했고, 예.
네. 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좀 이게 쓰는 사람들이 정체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도 좀 나와 있지만 알리랑 테무 보시면 한참 이렇게 이게 일간 활성 사용자 수 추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와, 엄청났구나.
근데 어떠죠 지금? 박스권에 갇혀버렸어요.
그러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테무도. 테무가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왔는데 더 이상 늘진 않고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초기 돌풍을 일으켰는데 이 이상 레벨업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만의 리그로 좀 약간 바뀌는 분위기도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테무도 쓰고 하시지만 우리 한국의 쿠팡이나 네이버가 또 그 더 위에 있는 그런 제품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가격이 좀 비싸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리고 신선식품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여기 테무에 시키시겠어요?
그렇죠.
그럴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음.
명확하게 중국이 할 수 있는 영역은 그 이상 레벨이 좀 어려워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확실히 눈에 띄게 모멘텀이 꺾여 버렸다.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제일 네이버나 쿠팡을 봤을 때 제일 걱정은 그거였죠.
음, 음.
중국이 점유율을 많이 가져오면 어떡하지? 근데 생각보다 지금은 좀 정체되기 시작을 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물론 아직은 우리가 더 봐야 되는 게 알리익스프레스는 삼 년 동안 일조 넘게 투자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 효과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나중에.
네.
그러나 현재 데이터는 올해 연초부터 지금까지는 좀 정체되고 있다.
음. 음.
더 반전을 못하고 있어서 일단 현재까지는 찻잔 속의 태풍일 가능성이 조금은 있는데, 물론 이건 아직은 조심스럽기 때문에 좀 더 보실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아무래도 이 품질 면에서 끝까지 양보할 수 없는 마지노선의 그 기준이, 그 차이가 조금 이러한 걸 나누고 있지 않나 싶은데, 중국과 한국의 이커머스 회사들을. 근데 반면에 이커머스 회사들은 좀 성장을 잘 하고 있는데 오프라인 유통시장, 뭐 이마트라든지 롯데마트 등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대형 유통사들의 주가는 사실 그렇게 기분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어려움을 직면하고 있죠.
아, 이게 맞아요. 전자상거래의 성장도 좀 둔화는 됐지만 옛날보단 꾸준하죠.
네.
근데 이제 오프라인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국내 대형 유통사들 있잖아요.
네, 네.
뭐 예를 들면 이마트라든가 롯데쇼핑이나 이런 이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신세계도 있고 합치면 이천십칠 년에는 되게 좋았거든요.
음. 네.
이때가 이제 그 합쳐가지고 아마 시총이 한 삼십조 원 가까이 됐는데 지금 보이시죠?
음, 음.
십조 원대 초반까지.
아.
이 시가총액은 뭐죠? 그 기업의 가-, 덩치죠, 가치인데 이게 떨어졌다는 얘기는 산업이 완전히 꺾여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일단 어쨌든 이 시총을 누가 가져갔을까요, 사실?
이커머스 회사들이 다 가져간 거죠.
예, 쿠팡이나 이런 회사들이 가져갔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마트, 예전 같으면 이마트를 갔었다면 요즘에 이마트 대신에 집에 앉아서 쿠팡 클릭하니까 어, 해버리니까.
음. 그렇죠. 스마트폰으로 다 하죠.
그리고 옛날에는 그래도 좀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문화도 있었죠. 한 십몇 년 전에는 이마트 가서 차 끌고 가서 일주일치 장 보고 오고, 예, 거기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러면 같이 가지. 그러면. 네. 그러면 약간 복합 문화센터였죠.
예, 맞아요.
네.
그런 역할을 좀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혼자 사는 사람도 많아지고, 근데 혼자 사는데 굳이 거기까지 가서, 예, 그리고 어쨌든 집 옆에 또 편의점이 있으니까 혼자 사는 사람은 집 편의점 가요 차라리.
네. 그쵸. 네. 아, 그렇죠. 편의점도 아주 강력한 대항마죠.
예, 대항마가 돼버렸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신선식품 같은 거 사려고 이마트도 이런 데 많이 가셨지만 요즘엔 근거리에 슈퍼마켓이 많아요.
네.
대형 슈퍼마켓. 그러니까 차라리 글로 가요.
아. 네네네.
이마트를 안 가고 뭐 이마트의 슈퍼라든가 뭐 이런 데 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점점 거기를 가야 될 이 필요성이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점점 우리나라 그 대형 유통사들의 이게 떨어졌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경쟁자가 생겨버린 게 정말 큰 타격을 주게 된 그런 상황.
음. 음.
그러니까 대안이 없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쿠팡의 대안이 마땅치가 않아요, 사실은 아직까지 보면.
음, 음.
근데 이마트, 롯데마트의 대안은, 대안은 많아요.
네, 네, 네.
내가 굳이 안 가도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을 못 줘요.
어.
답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가도 흘러내린 거고, 여기 보면 이게 이쪽에 있는 게 이게 이마트예요.
음. 네.
이마트 주가가 이게 전체 이천십이 년부터인데 마이너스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와.
그 다음에 이게 롯데마트는 더 심한, 예, 롯데쇼핑인데요. 마이너스 팔십사입니다.
야, 그렇구나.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그러니까 정말 이 대형 유통사들의 주가가 정말 이렇게 하염없이 빠졌고, 근데 이런 오프라인 유통에도 성장한 기업이 있어요.
네. 잠깐만요. 오- 오프라인 유통사 중에 성장을 하는 기업, 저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 쉽지 않은데?
있어요. 잘 떠오르지가 않죠. 근데, 근데 다음 장 보시면 아마 삼 대장이 있습니다.
누가 있지? 삼 대장씩이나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네네네. 세 개씩이나 있어요?
올리브영, <laughs> 올리브영, 다이소,
아! 와, 그렇구나. 아, 그러네. 아, 다이소. 와.
그다음 그죠. 그리고 더현대 서울 저기.
아, 그렇구나. 그 생각을 못 했네요.
예, 여기가 정말 hot place죠.
네네네.
오프라인인데 요새 오프라인 누가 갑니까? 잘 안 가는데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죠. 정말 바글바글해요.
예. 그리고 하나의 유행이 돼버렸어요.
저 어제 다이소 갔다 왔어요.
예.
저 애기들 데리고 애기들 그 점토 클레이 사러 갔다 왔는데 클레이 하나 사는데 저희 그냥 집어서 나오는데 한 칠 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요. 예.
대기 줄이 길어가지고.
되게 뭐, 예. 그리고 가격도 싸고.
네.
그러니까 뭐냐면 올리브영에 지금 보시면 이 매장 수가 이천구 년도에 칠십일 개로 시작했는데 천삼백 개 정도 되고, 매출액 보이세요?
음, 네. 와.
삼 점 구조. <laughs>
야, 그렇구나.
엄청난 성장이죠. 이천이십 년보다 더 점프를 했고, 그 다음에 다이소도 이천십 년에 육백 개였는데 늘어난 거에다가 지금 매출이 삼 점 오조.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천 원짜리 팔아가지고 어마어마한 지금 매출을 창출하고 있고, 이 두 개의 공통점이 있어요.
네.
뭐냐면 가성비가 좋아요. 둘 다.
아, 맞아요.
그죠?
네.
가성비 제품 팔고 있고, 그 다음에 둘 다 똑같은 게 여기에만 파는 물건들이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걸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 데서나 파는 물건이 아니라 올리브영에 가야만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렇죠. 음. 단독 입점이라고 하죠.
예, 그게 이제 이 유통사들의 지금 힘이죠, 사실은.
네. 아, 그러네.
대안이 없게 만든 거예요. 가격도 싸요. 그래서 요새 요새 뭐 중고등학생이나 아니면 대학생분들은 그 병에 걸렸다면서요.
음, 음.
다이소 증후군.
아, 있어요, 있어요.
<laughs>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그래요.
다이소 주변을 배회하는 약간 그런 거.
네.
네.
이 다이소가 참 대단한 게 이 천 원짜리 물건의 어떤 컨셉, 예를 들어 뭐 저기 뭐 백엔샵처럼 일본에 싸게 하는데 그 과정이 참 특이했더라고요.
네.
이제 중소기업들을 찾아가서 여기 물건 괜찮은 거 우리, 우리한테만 팔아라.
네. 맞아, 맞아요. 그런 거. 어, 맞아요.
그러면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제품인데 이게 홍보가 안 돼서 잘 안 팔리던 거를 다이소에 독점으로 입점을 시키면서 다이소는 싸게 팔고 이 회사는 또 물건을 또 공급을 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좋죠. 예. 그리고 소비자는 이 제품 여기만 있으니까 가게 되고.
그러니까요. 야, 그러니까 사실 생각보다 진짜 서- 성능들이 품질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지금 가성비 트렌드와 지금 소비 트렌드의 가장 핵심은요. 일단 가성비가 좋아야 돼요.
그렇구나.
그거랑 여기만 있어야 돼요.
네.
뭔가 엣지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걸 그래서 그런 걸 충족하는 그 이 유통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의 대형 유통사는 그런 걸 못했던 거죠. 못 보여주니까 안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음. 조금 느렸죠.
예.
네.
그리고 근데 더현대는 되게 좀 특이한 거죠.
아, 더, 더현대는 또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백화점인데. 그러니까 더현대는 아시겠지만 가보신 분들은 거기 연령대가 가시는 분들 다 젊은 사람들이 가요.
아, 맞아요.
백화점은 원래 젊은 분들보다 약간 연령층이 높은 분들이 가세요.
음. 그렇죠. 어느 정도 소득 수준이 안정되게 있는 분들.
예. 그래서 이게 아마 객단가가 제일 낮을 거예요. 낮아요. 젊은 사람들이 큰 돈은 안 쓰는데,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마 최단 기간 매출이 일조 뚫었을 거예요.
네, 네.
연 매출이.
아.
왜냐하면 젊은 분들이 여기에 주말에 데이트하러 많이 가요.
음, 음.
많이 가기도 하고, 여기가 사실 가보신 분들은 안에 공원이 있어요. 그 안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데이트하기도 좋고.
네, 맞아요. 네, 네, 네. 음.
근데 여기도 되게 잘, 쓰-, 잘 썼던 게 그 일단 어쨌든 다이소나 이런 데보단 비싸죠.
네.
비싼데 어쨌든 여기에 팝업 스토어를 엄청나게 만들었어요.
팝업의 성지죠.
팝업의 성지죠.
네.
근데 지금 요즘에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에스엔에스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스타 각이 잘 나와야 돼요.
아.
이걸 정확히 뚫어본 거예요.
맞아요.
예, 누가 기획을 했는지 모르지만,
사진 찍기 좋은 장소를 잘 만드는 걸로 더현대가 정말 잘 알려져 있죠.
예, 그래서 성수동하고, 그죠?
네.
팝업의 성지들이죠.
네.
근데 어느 백화점도 이렇게 하질 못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하니까 어쨌든 이익률은 좀 낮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어쨌든 매출이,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장, 이거 보시면 이십삼 년도에 사천칠백만 명이 왔대요.
매출은. 아.
여기에 그리고 그 더현대 매출의 십오 퍼센트가 백화점인데 면세점도 아닌데 외국인 매출이 십오 퍼센트예요.
네. 오, 그래요?
여기가 하나의 이제 코스가 돼버렸어요. 소문 나가지고.
아.
그러니까 오프라인이 물론 안 됩니다. 전자상거래에 비해서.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왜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리냐면 안 된다고 해서 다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군요. 사양산업은 아니군요, 이게.
네, 사양은 아니고 지금 트렌드에 맞는 걸 해주는 유통사는 독점이 돼요. 또 거기서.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사실 이제 다이소 말고 다른 게 나온다고 되겠어요?
음, 음.
이미 다이소가 다 잡아버렸는데.
네, 네.
다이소로. 그리고 다이소에 납품하는 회사 중에 상장한 기업들이 있다.
이제 그런 것도 대, 연구 대상이 되는 거죠. 아니 올리브영이 잘 팔리는 거 판매하는 화장품에서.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실제 화장품에서 주가 많이 갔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 한번 분석해보는 것도 저는 좀 괜찮다.
최근 좋죠. 음. 네. 아, 참 그러네요. 이 오프라인 시장이 단순히 그냥 사양산업으로 봐야 될 것인가, 그런 것보다는 컨셉에 맞는 시장을 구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신선식품 얘기는 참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저희 집에서 요즘 음식 잘 안 해 먹잖아요.
안 해 먹죠, 잘.
배달 앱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선식품을 주로 다뤘던 이런 국내 오프라인 유통사들은 더 힘든 국면, 신선식품이 뭐 사갈 사람이 더 줄어드니까.
예. 예. 근데 요즘 또 트렌드는요, 외식비가 또 비싸고 배달도 좀 비싸다 보니까 요즘엔 또 트렌드가요, 다시 돌아오긴 한대요.
네. 네네. 다시 좀 돌아오려고 하는군요. 아.
그래서 근데 이거를 대형마트가 가면 수혜를 받아야 되는데, 아이고 와서 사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요리하려면 이거를 편의점이나 아니면 쿠팡의 신선식품이나 마켓컬리나 아니면 저 가까운 슈퍼 가서 사와요.
네. 그렇지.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참 그 이마트나 지금 롯데마트가 참 그 경영자분들 진짜 힘들 거예요.
더 어렵네요. 네.
왜냐면 이런 트렌드가 바뀔 때마다 뭔가 하나씩 수혜를 받아줘야 되는데 그거 다 빗나가요 지금.
음. 다 지금 이게 뺏기는 양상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또 이 이마트도 잘 풀어 나가야 되겠죠. 예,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런 그 소비 문화에 있어서 수혜를 받는 쪽과 안 받는 쪽에 좀 극명하게 좀 갈리는 게 어쨌든 과거랑 좀 많이 달라진, 예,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자, 오늘 뭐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티메프 사건, 그리고 티메프 사건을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소비 트렌드 변화에 의한 이런 유통사들에 관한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좀 나눠봤습니다. 유통주, 뭐 너무 막연하고 너무 넓은 섹터이긴 하지만 유통주를 바라볼 때 어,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주의할 점이나 어떤 점들을 좀 더 들여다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투자할 때 뭐 예를 들면 적어도 이렇게 유지하는 기업들 있죠. 뭔가 그래도 성장은 없 대표적인 게 통신은행.
네네. 네네.
통신은행도 어쨌든 투자 대상으로는 괜찮은 게 역성장하거나 막 회사가 막 이렇게 그러진 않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신 막 고성장은 안 하니까.
네.
그럼 그 기업들의 특징은 배당을 많이 줘요. 돈은 많이 어느 정도 버니까.
아, 네.
그래서 배당으로도 매력이 있는데 제일 이제 안 좋은 게 지금은 돈을 많이 버는데 점점 돈을 까먹는 기업들이죠. 점점 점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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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 대형 유통사들이 그런 게 지금 아까 시가총액 보셨잖아요.
네.
점점 이익이 줄어들고 심지어 막 적자까지도 나는 흐름도 있다 보니까 그러면 배당도 못 받, 받아도 배당도 줄어들고 성장 못하는데 주가 가겠습니까?
어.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대형 유통사가 되게 좀 어려웠고 지금도 투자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네, 네, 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유통은 이제 많은 분들이 개인분들이 관심은 없어요. 뭐 성장도 못하고 하니까.
네.
그러나 이 유통 안에서도 아까 설명드린 대로 나름대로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업체나 또 이 안에서도 아까 뭐 다이소는 상장이 안 돼 있지만 이렇게 오프라인 쪽에서도 뭔가 성장을 하는 회사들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좀 잘 발굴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결론은 유지라도는 해야 되고 아니면 더 좋은 건 성장이죠.
음. 네.
매출 성장이나 이런 것들.
네, 네.
그리고 미국도 아마존이 싹쓸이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결국 이 온라인 시장도 결국엔 한두 개 업체가 저는 결국 이번에 위메프 사건이 더 그걸 촉발시켜 버릴 것 같아요.
음. 네, 네.
결국 한두 개 업체로 더 쏠림이 심해진다. 그럼 그런 쪽에서도 또 저는 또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
음. 네. 음.
그래서 결국 성장을 계속 찾자. 예, 그 성장. 그리고 이마트나 롯데마트도 그냥 마냥 포기할 건 아니고 이 회사들도 뭔가 지금 전략 변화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거기서 뭔가 생겨서 매출이 성장하는 게 만약에 보이면 그럼 그때는 또 투자하셔도 돼요.
음. 네.
근데 아직은 이제 명확하게 좀 안 보이니까.
어. 네.
그래서 결국 성장이 나오는 걸 계속 좀 염두에 두고 하자.
음.
근데 그게 안 보이면은 그냥 그대로 좀 기다리셔야 된다.
음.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뭐 오늘 주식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어쨌거나 참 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티메프 같은 사건들이 좀 다시는 발생하지 않고 좀 더 공정하고 깨끗한 시장 문화가 빨리 다시 자리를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소식을 가지고 더 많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